아우! 오늘은 정말 일하기 싫은 날이에요. 택배가 와있네요. 근우테크. 자, 이게 뭐냐면, 자, 전동운반기가 옆으로 쓰러진 게 아니라 뉘어놓은 겁니다. 이게 고장이 나가지고, 이게 지금 문제가 뭐였냐면 모터는 괜찮은데 앞에 차동기어 요 부분이 고장이 나서 전진 후진 하게 되면 턱턱 걸려서, 자, 이런 식으로 운행이 안 됐습니다. 이걸 뭐 실을 수가 없어서 근우테크의 기사님하고 통화하면서 문제가 뭔지를 알아본 거죠. 그러니까 요걸 풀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요걸 풀어보니까 작동이 안 되고, 요걸 다시 잠그고 모터 앞부분 여기를 풀어서 해보니까 모터는 구동이 돼요. 그럼 요게 문제란 거죠. 그래서 요거를 지금 바꾸려고 택배를 주문했습니다. 요 기어 헤드라는 요 부품, 요게 지금 가격이 14만원입니다. 요거 한 뭉치가 14만원. 아, 비쌉니다. 그래도 이거 수리해야 이제 쓸 수 있으니까 이제 복숭아 따고 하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수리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나사 육각이고요. 육각 나사인데 몇 밀이냐면 5mm네요. 5mm짜리 육각 렌치로 요걸 풀 수 있고요. 여기 달려있는 요거는 6mm짜리입니다. 요건 풀 때 6mm 썼고 앞에 고정은 5mm. 5mm 육각 렌치만 있으면 이렇게 모터를 분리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건 뭐냐면 충전 포트인데 앞에 플라스틱이 망가져 가지고 이것도 하나 구매했어요. 이거는 2만원. 자, 대망의 기어. 자, 기어 박스입니다. 요게 14만원. 앞에 기름이 많기 때문에 요거 일단 봉인해 놓고 작업을 해볼게요. 먼저 모터를 제거하겠습니다. 자, 모터를 제거했고요. 그럼 6mm 육각 렌치로 제거해 줍니다. 아우, 힘드네.
바로 이 녀석이 문제인 거죠. 이걸 새 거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짠! 오늘 택배 온 따끈따끈한 아이입니다. 방향은 위아래가 다르죠? 높이가. 요 아래쪽이 밑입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교체했는데 안 되면 어떡하죠? 아우, 목장갑이랑 미끄러워서 작업 힘드네. 손에 쥐날 것 같아요. 아휴. 자, 여기서 한번 옛날 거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돌아가나 안 돌아가나? 오, 안 돌아가네. 맞네, 이게 망가졌네. 안에 안 돌아갑니다. 여기 안쪽 기어 박스 안에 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이거를 살짝 돌려주면서, 아우, 근데 모터가 상당히 무겁습니다. 원래는 이거 뺄 때 무릎으로 받치고 있는데 지금 카메라 때문에 무릎을 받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좀 자세가 좀 더 안 나옵니다. 지금 카메라 촬영하느라. 아, 이 장갑. 어우, 됐다. 아, 이게 미끌미끌해서 목장갑보다는 고무장갑이 나은 것 같아. 지금 여기는 제가 기름 안 묻으니까 장갑 벗어버렸어요. 아우. 자, 작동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동을 켜고. 오! 됩니다. 아, 저거 하나 바꾸면 되는데 별거 아닌데, 한 6개월 못 쓴 것 같아요. 겨울부터 해서. 아, 그래도 저렇게 바꾸고 나니까 좋네요. 한번 시운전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똑바로 하고 한번 운행을 해볼게요. 충전기가 이렇게 망가져 버렸어요. 여기가 아마 이게 떨어지거나 할 때 충격 때문에 여기가 분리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2단 분리. 너무 되게 위험하죠. 그래서 이걸 제거하고 새 걸로 교환해 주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거 잠금 장치도 날라갔네. 새 거는 이게 여기 고무로 좀 안전하게 되어 있네요.
풀려고 했는데 저한테는 이렇게 작은 드라이버가 지금 없어서 어차피 여기 선을 이어야 되거든요. 이어야 되니까 이걸 잘라 버리겠습니다. 이거를 싹 자르고 빨간 건 빨간 것끼리, 까만 건 까만 것끼리 이렇게 연결할 거예요. 전동 운반차를 다 고쳤습니다. 충전도 잘 되고 안전하게, 그리고 전동 운반차도 전후진 아주 잘 됩니다. 이제 충전해서 이제 작업에 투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래 쉬었어요. 그래서 혹시나 전동 운반차를 사용하시다가 저처럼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걸 들고 가시는 것도 좋지만 운행이 안 될 때는 분해를 해서 어디가 작동 안 되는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그 부분만 부속으로 받아서 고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비용도 만만치 않네요. 요 차동 기어 하나가 14만원이니까요. 저 충전 포트 고장난 건 2만원. <laughs> 다 돈입니다. 그래도 16만원으로 이걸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이제 다시 또 열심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